진정한 남자는 모든 전투에서 선봉에 서야 한다. 내가 앞장설 것이다!
검만 있다면 제 적수는 없답니다.
총 쏘는 것도 활 쏘는 것도 모두 자신 있어.
전쟁은 모든 것을 변하게 만들었다. 그 변화는 아무런 준비 없이 찾아왔다. 문명이 파괴되고 온갖 재난과 살육이 벌어졌다. 두려움은 모든 사람의 마음에 뿌리를 내렸지만 사람들의 의지를 파괴하지는 못했다. 100년 후 다시 만물들이 소생했다. 익숙하지만 낯선 세상으로 다시 돌아왔다. 우리는 종족의 생존과 문명의 부흥을 위하여 어려움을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그날까지.
아, 상황이 안 좋아. 우리 대피소가 이 소리에 방해. 상황이 급하니
응? 날 보라고!
드디어 왔구나. 몬스터 군단.
잡담은 그만하고 전투에 집.
오!
내가 어? 그래서 말인데 이거면.
에너지 코어를 뺏겨서.
밖에서 지내려면 암흑 군단뿐만 아니라 변종 생물도 물리쳐야 합니다.
밖에서 지내려면 암흑군단뿐만 아니라 변종 생물도 물리쳐야 합니다.